해운대 구남로에 위치한 해목, 장어덮밥이 유명한 집입니다.
하면 안 돼.
가게 앞에 메뉴판과 대기표 뽑는 기계가 있어요. 주말이라 어마어마한 대기줄. 가게가 상당히 큰 규모이고 오후 네 시가 넘은 시간인데 식사하는 사람이 많아서 신기했어요. 가게 앞 대기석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순서가 남았음에도 좀 일찍 입장이 가능합니다. 저희는 두 시간 후 입장했으며 테이블링 웹에서 미리 줄서기 해두면 좀 편할 듯 합니다. 내부 모습입니다. 식사와 함께 주문한 레드락 생맥주와 땅콩이 곁들여 나오는데 제 입맛에는 그럭저럭. 제가 주문한 장어덮밥, 비주얼은 합격입니다.
안 찍었어.
오래전 남천동 고옥에서 먹고 처음이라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. 솔직히 장어는 항상 맛있습니다. 녹차에 말아먹는 것을 선호하지 않음에도 항상 가이드대로 먹게 되네요. 비주얼이 훌륭했던 카이센동입니다. 말 그대로 해산물 덮밥입니다. 초밥을 좋아하신다면 후회 없는 선택입니다.
이거 한 애기들.
다진 참치로 보이는데 역시나 맛있어요. 음식의 반은 재료라고 봅니다. 후식으로 먹은 모찌리도. 이 식당은 높은 가격대와 엄청난 대기줄을 이겨내며 훌륭한 비주얼의 사진과 괜찮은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오늘도 끝! 바이바이.